오늘은 이천십팔 년의 마지막 날인 십이월 삼십일일 이곳은 삼양초등학교 육 학년 일반 교실입니다. 이곳에는 현재 담임 선생님이 자리를 비우신 사이 테러범이 설치해놓은 폭탄으로 인해 혼란스러운 상태입니다. 테러범은 폭탄 설치 후 담임 선생님이 교실로 들어오는 순간 폭탄을 터뜨리겠다고 협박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현재 폭탄 해체 전문가인 담임 선생님과 전화로 연결하여 폭탄을 해체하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담임 선생님과 함께 있는 이은빈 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네, 이곳은 담임 선생님이 폭탄 해체를 위해 교실과 통화를 하고 있는 현장입니다. 폭탄 해체 전문가로 활동 중이신 담임 선생님이 학생들을 폭발에서 구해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현장을 지켜보시죠.
설명해봐. 뭐가 있어?
어, 어떤 빨간색 그 버튼이 있어요.
버튼이 있다고?
네.
자, 빨간색 버튼 뭐라고 써 있어?
어, Detonate.
Detonate?
메이?
자, 그러면 잠깐만. 주변을 살펴서 배터리가 있는지 한번 찾아봐봐.
어, 있어요.
배터리가 있어? 몇 개야?
두 개요.
두 개 있어?
네.
자, 그러면 버튼 그냥 누르자마자 떼.
누르자마자 떼요?
어, 그냥 클릭해, 클릭.
됐어요.
해체됐어?
네.
오케이. 자, 다음 거.
어, 그 선이 있어요.
어, 선 몇 개야?
여섯, 어, 여섯 개요.
잘 세야 돼. 여섯 개 맞아?
네.
자, 여섯 개 있고, 노란 줄 있어, 없어?
있어요.
노란 줄 있어?
네.
노란 줄 몇 개야?
한 개요.
노란 줄 한 개?
네.
흰색 줄 있어?
없어요.
흰색 줄이 없어?
네.
자, 그러면 빨간 줄은?
어, 있어요. 두 개 있어요.
빨간 줄이 있어?
네.
그러면 네 번째 거, 위에서부터 네 번째 거 잘라.
어?
아니야? 아니야?
다섯 번, 잘못 눌렀어요. <laughs>
너네 안 돼. <laughs> 너네 목숨이 걸려있다고. 너네야.
네, 네 번째 거 다시 잘라요?
너네 큰일 나. 어, 네 번째 거, 네 번째 거.
했어요.
오케이, 성공했어? 자, 다음 거, 다음 거.
그리고 이거 문양이 있어요.
문양, 아까 같은 문양?
네.
어, 자, 설명해봐.
어, 첫 번째는 삼지창을 아랫부분 자르고 그, 그 삼지창 모양이에요, 삼지창.
그러니까 삼지창 모양, 어, 삼지창 모양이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거는, 에, 그, 뭐라 해야 되지? 샵, 샵 있잖아요. 샵 모양을 하나만 있는 그런 모양?
아, 샵을 반으로 자른 것 같아?
네.
아, 오케이, 어.
그리고 이거는, 구찌? 뭐라 해야 되지, 이걸?
있지?
아니야. 알았어. 삼, 삼, 삼이요.
사, 산, 뭐라고?
삼이요, 삼.
아, 삼을 거꾸로 해놓은 거?
아니, 어, 아니요?
삼처럼, 삼처럼 생겼는데,
삼을 꺾, 아, 사, 위에 점 두 개 있고.
네네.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네 번째는 아까 같은 육 모양이에요.
어, 오케이. 그럼 설명해 줄게, 지금부터.
네.
자, 육을 클릭해.
클릭했어요.
자, 그 다음에 삼.
삼.
그 다음에 샵 반으로 자른 것 같은 거.
네.
그 다음에 삼지창.
어, 됐어요.
오케이. 다 됐지?
네, 제가 제가 전문가를
다 됐지? 오케이, 가자, 가자.